1980년대, 90년대 대학생들의 1순위 여행지, 낭만과 자유가 넘치던 청춘의 공간, 강촌. 물론 이러한 강촌의 추억은 수도권 대학생들에게만 해당됩니다. 그래서 강촌을 MT의 성지라고 칭하는 것이 지방분들에게는 왠지 조심스럽기는 합니다. 그런데 이곳이 최근 망해간다는 얘기를 듣고서 직접 방문해보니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내 추억 속의 장소가 이렇게 됐지 라며 말입니다. 지금은 40대, 50대가 된 중년들에게 추억의 장소인 강촌. 지금은 추억 속 한 페이지로 남았지만 그 시절 강촌은 대한민국 대학 문화의 중심, 아니 수도권 대학 문화의 중심이었습니다. 강촌은 춘천시 남산면 강촌리에 위치한 자연 휴양지로 북한강과 삼악산 계곡이 어우러진 풍경을 자랑했습니다. 아니, 지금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촌역은 1939년에 건설되어 역사가 꽤 오래되었죠. 서울에서 2시간 이내 접근성을 가진 이곳은 자연과 도시를 잇는 중요한 관광 공간이었으며 철도와 도로를 통해 쉽게 닿을 수 있었습니다. 또한 1969년에 나훈아가 부른 강촌에 살고 싶네라는 노래가 등장하면서 강촌의 감성적 공간성은 더욱 깊게 각인되었습니다. 근데 저는 이 노래 잘 모르겠습니다. 대한민국 경제가 급속도로 발전한 1980년대, 90년대 강촌은 한국 대학 문화의 대표적인 MT 장소로 젊음의 성지가 됩니다. 지금 MZ세대들의 부모님들이죠. 봄과 가을, 청바지에 통기타를 짊어진 젊은이들이 청량리역에서 기차를 타고 강촌역에 몰려들었습니다. 시원한 자연 속에서 자유를 만끽하고 친구들과 밤새 웃고 떠들며 젊음을 발산하던 장소. 강촌은 그렇게 MT 성지로 자리 잡았던 것입니다. 당시 강촌역 인근은 민박, 여관, 식당이 넘쳐났고 손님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90년대까지만 해도 주로 기차로 여행 오던 여행객들이 2000년대 들어서는 자동차의 대중화로 강촌 시내에는 주차전쟁이었죠. 그래서 식당마다 식사 손님에게 주차 자리를 내주는 특혜를 주며 호객행위를 했습니다. 대신 식사를 하지 않는 자동차는 얄짤없이 주차 자리를 찾아 먼 외곽까지 나가야 했습니다. 자동차로 왔더라도 결국 강촌의 묘미는 자전거였습니다. 남녀 커플이 각각 자전거를 한 대씩 빌려서 나잡아봐라 하며 구곡폭포까지 다녀오는 게 주요 루트였습니다. 그 다음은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강촌의 성장은 몇 가지 조건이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수도권이라는 부담없는 거리의 접근성과 대학의 낭만이 어우러진 점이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80년대부터 대학가에는 MT라는 집단 여가 문화가 자리를 잡아 신입생 입학 전에는 전교생의 오리엔테이션으로 대형 콘도에서 진행하기 시작했고 개강 이후에는 각 과별로 MT를 거의 의무적으로 다녀오던 시절이 된 것입니다.
이것이 더 발전하여 90년대에는 남자가 많은 학과는 여대생 위주의 다른 학교와 함께 떠나는 일명 조인트 MT가 급부상합니다. 이때 수많은 커플들이 탄생했는데 그저 부럽습니다. MT가 필수가 되다 보니 1학기에는 학과 단독 MT, 2학기에는 조인트 MT, 이런 식으로 공식화되기도 합니다. 제가 깡촌 시골 출신으로 상경하여 대학에 다니다 보니 대학 문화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어서 전혀 몰랐는데 입학하자마자 과대표가 되니까 과 친구들이 조인트 MT, 조인트 MT라며 노래를 부르더군요. 그땐 처음에는 그게 뭔지 몰랐습니다. 빨리 조인트 MT를 주선하라는 압박이었죠. 제 친구 만식이도 대학 때 조인트 MT에서 타 여대생을 만나 지금도 같이 살고 있답니다. 하지만 영원할 것 같았던 강촌의 신화는 2000년대 초반부터 조금씩 꺼지기 시작하더니 2010년 경춘선 복선화로 인해 강촌역을 외곽으로 옮기면서 몰락이 시작됩니다. 최근에는 강촌의 라이벌 마석의 대성리에도 완패하고 맙니다. 강촌의 몰락은 그저 강촌역 이전으로만 설명되지 않습니다. 교통의 변화. 고속도로와 자가용으로 이동이 확산되면서 기차 중심 관광이 줄었습니다. 2000년대부터 마이카 시대가 완전히 자리 잡은 거죠. 필자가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 말씀하시길 여러분이 30대, 40대가 되면 집집마다 차 한 대씩을 가지게 될 거다. 마이카 시대가 올 거란 말이야 라고 한 적이 있는데 그때는 무슨 개소리냐고 생각했었지만 정말로 그런 시대가 온 것입니다. 자동차로 인해 기차 여행 자체가 줄어들자 기차역 중심 상권이 약해진 것입니다. 경쟁 관광지의 부상. 마이카 시대의 자동차는 더 멀리, 더 다양한 곳을 더 편하게 갈 수 있게 해줍니다. 남이섬, 자라섬, 춘천 시내 관광지는 물론 여행의 선택지가 넓어진 것입니다. 설사 강촌에서 놀더라도 밥을 먹을 때나 숙박을 할 때는 더 멀리, 더 나은 곳을 찾아 차를 타고 떠나는 것이죠. 강촌만의 차별화된 콘텐츠가 부족했던 점도 경쟁력 약화로 이어졌습니다. 결국 현대시대에는 모닥불 피워놓고 마주 앉아서 우리들의 이야기를 얘기할 낭만 따위는 필요 없어진 것이죠. 시설 노후화 및 환경 변화. 점차 숙박, 식당 시설이 현대 관광 수요와 맞지 않게 낡아지는 데 비해 시설 투자에는 인색했습니다. 수용 매력과 편의성이 떨어지면서 젊은 세대의 선호에서 밀려났습니다. 요즘 세대들은 여행을 떠나더라도 숙박은 최소 콘도급에서 해야 합니다. 여유된다면 호텔이죠. 민박이 뭔지 모르는 친구들도 많다고 하네요.
트렌드 변화? 대학생들의 MT 문화도 2000년대 이후 조금씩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변화했는지는 본인도 최근에 대학을 안 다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인해 강촌역 이용객 수는 현격히 감소했고 한때 북적이던 거리는 조용히 잠잠해졌다고 분석해 볼 수 있겠네요. 강촌의 몰락은 단지 관광지 하나의 쇠퇴를 의미하지 않았습니다. 지역 경제는 MT 관광에 크게 의존했기 때문에 방문객 감소, 상권 축소, 상점 및 민박 폐업의 악순환이 이어졌습니다. 지역민과 자영업자는 공급 과잉과 수요 변화를 동시에 경험했고 결국 지역 경제의 활력을 잃어갔습니다. 춘천시는 강촌의 부활을 위해 수백억을 투입하며 재생사업을 지속해왔지만 그 효과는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외국인 단체 관광버스가 종종 보일 뿐이죠. 제가 방문한 이날도 우연히 동남아 단체 관광객을 만날 수 있었는데 기차 체험 후 곧바로 관광버스에 올라서 떠나버리더군요. 강촌 한복판의 빈 땅 약 1000평을 춘천시가 매입해줘서 고맙다는 현수막은 웃픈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곳에 상상마당이라는 복합 문화공간을 만든다고 하는데 또다시 돈 낭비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걱정입니다. 더불어 춘천시는 대학의 MT를 지원하는 사업도 하는데 이는 숙박비와 체험비를 지원하는 사업이라고 합니다. 체험이라면 바이크 타는 거 말고 딱히 생각이 안 나네요. 이미 많은 세금을 투입하고도 실패했다면 방향을 완전히 바꿔야 합니다. 그 주체는 강촌의 상인 스스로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피 같은 세금은 밑빠진 독처럼 계속 새나갈 것은 자명한 일입니다. 강촌의 역사는 단지 한 지역의 성장과 쇠퇴를 넘어서 한국 사회의 변화, 여가문화의 이동, 지역 경제의 현실을 보여주는 한편의 풍경입니다. 한때 설렘과 자유로 가득했던 그곳 강촌. 시간 속에서 변화했지만 그 기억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 있습니다.
또 만나요.